자, 12시가 되면 팀나들이 각종 정보나 버그 그리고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들을 하나씩 짚어드립니다. 고수뉴스 시간이에요. 결국 디스커버리 시즌이 시작하기 하루 전에 공지가 떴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지금은 6월 1일이 되었지요. 6월 1일이 되어가지고 페어리 레전드 Y 파트 2까지 다 끝났어요. 파트 2는 오후 8시에 끝났고요. 새벽 2시까지 교환거리 40km와 선물 개봉 2배가 남아있습니다. 교환하실 분들은 이 2시간 동안 특교하는 거 잊지 마시고 할 거 있으면은 지역방 분들 연락해가지고 교환을 마구마구 하고 잠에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선물 개봉 2배니까요. 자기 전에 선물 까면서 자기 전에 졸리다 하면서 선물 40개 깔 수 있거든요. 선물 하나, 선물 둘, 선물 셋, 선물 셋 하다, 선물 넷 하다 보면 잠에 들 겁니다. 침대에 누워서 잊지 말고 선물 까고 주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레전드 시즌이 오전 10시에 딱 끝나요. 그래서 6월 1일 오전 10시까지는 레전드 시즌의 잡몹, 그리고 6월 1일 오전 10시부터는 디스커버리 시즌의 잡몹이 나옵니다. 여기 공지가 떴는데요. 공지에 아무 정보가 없어요. 아무 정보가 없고 그냥 이번에 나오는 잡몹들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라는 거거든요. 이번에 나오는 잡몹, 폴리곤, 코일, 꼬렛. 제 영상 보세요. 가. 왜, 아, 이게 아니구나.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저 친구 좀 보내고 할게요. 오늘 10시 이후에 선물 까면 가라르 포니타 확률업으로 알바도 있지 않나요? 확률업이 아니라, 확률업은 그거예요. 내일 10시입니다. 아, 브금. 확률업은 내일 10시입니다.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기현 친구 보내버리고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잡몹들이 폴리곤이 잡몹으로 나온대요. 요즘 신기하다. 폴리곤, 그 다음에 코일, 알로라 꼬렛이 나옵니다. 알로라 꼬렛, 뭐 그래. 코일 나오고, 숲에서는 거리에서 이런 얘네들이 나오고, 그러니까 도시 같은 곳. 숲에서는 모다피, 스코피, 두두. 이게 숲이라는, 이게 은근히 포켓몬고가 그런 걸 구별을 해요. 물가 옆이랑 산이랑 이런 것들 구별을 하거든요. 은근히. 모다피, 스콜피, 두두. 그 다음 편에서는 뿔카노, 코코파스, 돌살이. 뿔카노 좀 나 엑셀 사탕 좀 파밍 좀 해야겠다. 물 근처에서는 고래왕자 복귀하는 분들 아니면 사탕이 너무 넘쳐날 텐데. 잉어킹.
옛날 뭐지? 옛날 그 우리 조상 포켓몬고 조상님들은 잉어킹 사탕이 남고 남죠? 남아돌죠. 근데 최근에 복귀하신 분들은 특히나 그때 커뮤데이를 못하신 분들은 갸라도스를 만들 잉어킹 사탕이 은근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잉어킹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마릴이 물 근처에서 나온다고 하니까 좀 뭐 XL 마릴을 구하든가 아니면 마릴 사탕을 구하든가 뭐 라이트든 빡겜러든 배틀 하시는 분들은 마릴이 탐날 것 같아요. 북반구 디그다 알로라의 모습. 이제 알로라들을 막 이제 이 잡 알로라들은 계속 필드에 푸네요. 별가사리, 아쿠스타, 나 아까 아쿠스타 쓰느라 죽을 뻔했다. 712, 하, 미꾸리, 뭐 사철록 여름의 모습이 나오죠. 나무지기 아침은 물짱이, 물짱이! 그 다음에 깜깜이, 스라쿠 새꿀버리. 이게 보면요, 북반구에는 새꿀버리, 남반구에서는 치렁, 이렇게 해가지고 모래를 많이 주는 몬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남반구가 조금 더 해자인 것 같지만 지나갑시다. 알도 포켓몬이 변화하는데요. 슈프, 나름퍼프, 브이젤, 요가랑. 무장조 5kg. 근데 5kg 너무 많아가지고 확률이 별론데. 토게피가 7kg에서 빠지나? 토게피가 5kg로 오네? 5kg로 오네요. 그 다음에 10kg에서 은배수는 원래 나오지 않았냐? 그 다음에 으라차, 미끄메라. 수리동보 좀 빼주지. 그 다음에 언제나 모험모드에서는 수레기 완철포, 두개도스 방패톱스. 언제나 모험모드 10kg 아래에서는 메탕하고니 요리 집상어동. 하지만 언제나 모험모드는 내일 아침 9시에 되죠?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나? 내일 10시 이후에 언제나 모험모드를 클레임하면은 디스커버리 시즌에 5kg, 10kg 알려주나? 아, 죄송합니다. 아유, 내일 화요일이죠? 죄송합니다. 네, 그럴 리 없죠. 다음 주 월요일날 5kg, 10kg 알을 받게 되면은 이렇게 언제나 모험모드에서 받은 알은 약간씩 부화하는 포켓몬이 달라요. 그 다음에 필드 리서치 뭐 이런 것, 그러니까 필드 리서치 이런 것들은 다 언제다? 6월 2일 아침 5시, 6월 2일 새벽 5시에 바뀌니까 내일은 안 바뀌어요. 대발견 리워드도 6월 대발견 리워드인 진주몽은 새벽 6월 2일 새벽 5시니까 아직 내일은 아닙니다. 대발견 리워드로 무료 리모트 패스 주니까요. 현질을 안 하는 어린 친구들은 대발견을 6월 2일 새벽 5시 이후 5시 이후에 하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려요. 2배 XP라고 해봤자 3000이 2배면은 뭐 별로더라. 그래서 어쨌든 레지락, 레지스틸, 레지아이스가 그 6월 1일부터 6월 17일까지 등장을 하는데, 하는데 이 다음에 어떤 한 포켓몬이 등장을 하는데 디스커버리잖아요. 애초에 레지기가스를 줬던 그 스페셜 리서치 티켓 이름이 콜로살 디스커버리였죠. 그냥 대놓고 레지기가스 삘인 것 같습니다. 대충. 그래서 일단은 디스커버리 시즌 자체는 언제 시작이다? 6월 1일 10시부터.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6월 개최 이벤트가 6월 초에 이벤트가 없어요. 가장 첫 이벤트는 6월 8일부터 야돈축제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새로운 시즌을 시작을 하게 되면, 제 달력을 만들 거긴 한데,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게 되면은 약 일주일 동안 잡몬 위크를 줍니다. 그래서 잡몬 위크에 새로 나온 잡몬들을 즐겨보세요 하면서 레지락, 레지스틸, 레지아이스들 잡으시면 되고요. 배틀 빡겜러들은 레지스틸, 엑셀사탕이랑 개체값을 구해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분들은 이로치 원하시면 해보시면 게 좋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냥 잡몬 위크니까 대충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딱 하나 대신에 스페셜 리서치를 줍니다, 여러분. 대신에 스페셜 리서치가 내일 아침 10시에 뿅 하고 나오긴 해요. 그게 뭐다? 아까 다이아나님이 말하신 요거, 이로치 가라르 포니타, 이로치 가라르 포니타의 버그 문제 때문에 내일 아침 10시에 켜보면 디스커버리 시즌 시작과 함께 시간 제한 리서치를 줍니다. 가라르 포니타도 주고요. 겁나 적겠지만은 보너스 아이템도 들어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를 주니까 그거 하면서 놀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10시부터 받은 알에서, 그러니까 애매하죠 이거. 왜냐면은 선물을 40개 깔라면은 새벽 2시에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우정 레벨을 올리기 위해 내가 경험치를 얻기 위해 선물을 40개 까야 된다. 그러면 새벽 2시까지 까고요. 나는 7km에서 가라르 포니타를 얻겠다 하시는 분들은 새벽 2시까지 선물 까지 마시고 내일 아침 10시 이후에 그 가라르 포니타를 위해서 7km R을 받으시면 됩니다. 필드 리서치는 10시부터 바뀔걸요. 애매할걸요? 이게 6월 필드 리서치는 6월 필드 리서치 풀 자체는 6월 2일 새벽 5시일 거예요. 근데 시즌의 공통인 필드 리서치는 모르겠네. 이거는 사례가 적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보통 월별 바뀌는 거는 2일 새벽 5시긴 해요. 근데 이건 시즌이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긴 하네요. 시즌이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긴 하네. 내일 가봐야겠네요. 그러니까 뉴질랜드가 6시부터니까요. 6시, 7시부터니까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은 레딧이나 아니면 각 그 카톡방에 있는 정보 담당분들이 아마 공유하시는 미리미리 정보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은 뭐냐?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우리 배틀 배틀 또한 내일 아침 6, 7시쯤, 내일 아침 5시가 되면 이제 각종 버프되고 너프되는 스킬들의 자세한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아마 미리미리 넣을 수도 있어가지고, 미리미리 넣을 수도 있어서 잘 모르겠긴 한데, 지금 피비포케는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막 슈퍼리그 리믹스, 하이퍼리그 리믹스 같은 걸 추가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엘레멘트 컵은 패치, 기술 패치에 의해서 버프 디버프에 좀 버프 너프의 효과가 덜하다고 생각해서 내일 모레 10시? 10시 아닌데? 10시 아니에요. 리서치는 보통 새벽 5시에 바뀜. 어쨌든 그래서 여기 꼬지보리가 공식 랭킹에서, 공식은 아니지만 피비포케 랭킹에서 1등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미 아니고 저번에 봤을 땐 12. 근데 있잖아요. 이거 랭킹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약간 몇십 위권에서 뭐 얼마나 있냐 그걸 중요하지. 얘네들도 어쨌든 간에 기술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두 가지 기술 풀로 쓰는 애 같은 경우에는 이걸 쓰냐 저걸 쓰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 순위를 맹신할 필요는 없어요. 참고하면 되지 절대 맹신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막 13, 17인데 13위로 올라갔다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의미가 없고, 얘네들이 또 약간 선호하는 시뮬레이션 상에서 선호하는 기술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 어쨌든 웃긴 거는 꼬지보리가 있고요. 꼬지보리는 다 비행타입 기술을 쓴다고 가정했을 때고, 그거를 우리 초라기가 카운터를 치고 있어요. 6시 직전에 별조각 키면 10원만 받을 수 있나요? 여러분들 다 지금 이거 배틀 여기에 타는 쓰레기 꼬지보리 진화해야 되나요? 얘는 진화하면 안 되는 컵인데? 엘레멘트 컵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해놨을 겁니다. 미리 이제 한 세트를 존버하신 분들은 존버를 해놨을 텐데요. 내일 딱 5시, 새벽 5시 이후에 키잖아요? 잠깐만, 아마 숍에 이게 뜨나? 잠깐만요. 막간을 이용해서 피비포케 요거는 팀빌더에 있었던 것 같은데? 팀빌더가 아니라 뭐였더라? 어디 있다 그랬는데? 아, 탑 퍼포머였나? 여기에서? 어디 있었는데? 팀 rating?
아시는 분? 저 까먹었어요. 이거는 각각이었고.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냥 여기에서 트레인에서 top performer를 누른 다음에 쭉 내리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체슈넛? 왜 이러지? 응? 뭔가 이상하다. 아, 어? 오잉? 잘 모르겠다. 여튼 보시면요. 이걸 봐봐요. 지금 숍 옆에 빨간 동그라미 보이십니까? 새벽 5시 이후에 숍 옆에 빨간 동그라미가 있는 것처럼 배틀 버튼에 배틀 동그라미에 빨간 동그라미가 뜹니다. 저 오른쪽이 배틀 여기에 빨간 동그라미가 떠요. 이 빨간 동그라미 혹해서 누르는, 이걸 아침에 일어나서 누르는 순간 여러분은 끝난 거예요. 그 즉시 5만 모래가 날아갑니다. 바로 뜹니다. 누르자마자 아유 축하합니다. 여기 보상 받으시고 10만 모래 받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버튼을 누를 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 빨간 동그라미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일어나자마자 별의 조각을 키십시오. 일어나자마자 별의 조각 딱 키고 적용된 거 보고 그 다음 배틀 누르셔가지고 각종 보상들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해놓고 저 지지난 시즌에 결국에 5만 모래 날렸습니다. 어허, 끔찍해. 일어나자마자 그냥 별의 조각 킨다. 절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맞다 별의 조각 알람에 써놓으세요. 별의 조각 써놓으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겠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각종 여러 곳에서 이 덱을 쓰세요 하면서 막 올리는 것들이 있는데, 자신한테 하는 말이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사실 이게 버프랑 디버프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저는 그냥 사람들 쓰는 거 보고 대충 분위기를 파악한 다음에 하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배치 받을 때 무슨 덱을 쓰는 게 좋은가는 이제 좀 어렵긴 한데요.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배치 받는 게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모래는 10랭크 이상은 10만이에요. 그 10랭크. 이 10랭크 이상이면 무조건 10만이더라고요. 지난 시즌 기준으로. 폰 배경 별의 조각. 여러분들이 5세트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일 바로 7랭크로 갑니다. 2, 3, 4, 5, 하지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들이 한 세트를 킵을 해놨다면 7세트까지 가고요. 한 세트 킵을 안 해놨다면 6랭크까지 갈 수 있어요. 이번엔 배치가 빠릅니다. 6랭크, 7랭크까지 갈 수 있으니까 내일 그냥 까먹지 말고 하시면 돼요. 그냥 막 해보시고 사람들 뭐 쓰나 대충 분위기 보시고 하면 되겠고요. 이제 목요일날 고배틀 나잇이 있기 때문에, 고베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이번에는 배치 빨리 받는 사람은 진짜 빨리 받을 거예요. 정말 빠른 사람은 목요일에 받을 거고요. 늦어도 토요일, 일요일에 배치 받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laughs> 별의 조각 꼭 쓰세요. 근데 사실요, 배치가 저렇게 빠르기 때문에 굳이 한 세트를 킵해놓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세 달인데, 한 시즌이 세 달이라 가지고 나는 이벨타르가 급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새벽에 다 하세요. 새벽에 다 관동컵 돌려가지고 새벽에 5세트 다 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배치 빨리 받아서 뭐 하게요. 배치 빨리 받는 거는 그냥 약간 고베리가 업인 사람들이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사실 뭐, 네, 세트 킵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별 조각 너무 비싸다고요? 5만 모래를 주는 거는, 그 별의 조각으로 5만 모래를 추가로 버는 거는 그 효율은 무슨 짓을 해도 안 나옵니다. 이제 미친 기회예요, 이거는. 오직 한 번밖에 쓸 수 없다 그러면 고베리 보상 때 써야 됩니다. 보상문이 레지? 그렇겠죠. 야, 레지 애들이 섞여서 나오겠죠. 그때 그 할배들처럼. 그렇게 되고요. 사람들 반응은 콜로살이란 말이 있었어? 아주 효율적이죠? 씨. 콜로살이라는 말을 아예 해놨네? 그러니까 이건 레지록, 레지아이스, 레지스틸 말하는 거지만 콜로살 디스커버리가 레지기가스 스페셜 리서치 티켓 이름이었잖아. 그냥 대놓고 레지기가스네. 디스커버리고 콜로살이면 레지기가스지? 레지드라고랑 레지엘레키는 안 나올까? 글쎄요. 걔네들이 나오면 재밌긴 할 텐데. 근데 약간 나중에 할 거니까 굳이 지금 안 하겠죠? 나중에 레지들을 한 번 더 재탕하려면 걔네들이 나오겠죠?
딱히 뭐가 없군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아침 10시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자마자 스포트라이트 아워죠. 달력은 슬슬 만들게요. 내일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되자마자 스포트라이트 아워입니다. 돌살이. 돌살이는 이로치도 있죠. 경험치 2배이기 때문에 아직 40레벨 못 가신 분, 아직 40레벨에 도달하지 못하신 분, 딥상호동 커뮤데이 전에 마지막 기회랄까? 약간 좋은 기회예요. 좋은 기회입니다. 돌살이 이거 포획 경험치 2배이기 때문에 아직도 경험치가 부족하신 분들은 내일 그 행복의 알 2개 키시고 돌살이 excellent를 열심히 노려보시길 바래요. 돌살이 excellent가 쉽지는 않을 거라 가지고 애매하면은 그냥 리서치에 쟁여놨던 EV 있잖아요. 쟁여놓은 EV 많죠? 그 EV들 excellent 한번 잡아보세요. 그런 것들이 있고, 내일 아침 되면 레지 달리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이벨타르 마차 타실 분들은 내일 11시 44분까지 뜰 이벨타르를 아침에 마지막으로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러합니다. 오케이. 야, 드디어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어요. 약간 시즌에 약간 법칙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슬슬 좀 규칙이 나오는 것 같죠? 이제 우리가 이제 세 개의 시즌을 하다 보니까 시즌 이벤트 규칙? 비슷한 게 있어요. 뭐랄까? 첫 달은 첫 주 잡몬 위크가 있습니다. 이벤트 없는 잡몬 위크가 있고, 뭔가 셋째 달은 약간 이벤트 도배 느낌이고, 둘째 달은 뭐 중간 이벤트 도배에다가 신전설, 신 혹은 좋은 전설이고, 그 다음에 첫 달은 파워 재탕 전설, 막 이런 느낌이죠, 약간. 약간 요런 규칙들이 좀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번에는 둘째 달에 그게 있어가지고, 고페스트가 있어서 첫 달에는 좀 느슨하게 이 잡몬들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번 일주일에 아마 메타몽이 은근 뜨기 때문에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메타몽 스페셜 리서치 그 조건 아직 못하신 분들은 하시길 바랍니다. 슈퍼리그, 하이퍼리그요. 시간을 나눠서 하거든요. 그것들은 공지사항이나 쌈빠님 혹은 동자개님의 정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자, 이제 진짜 진짜 마무리. 내일 10시 디스커버리 시즌 시작. 내일 10시 레지스틸 레지락 레지 아이스 시작. 내일 오후 6시 오후 6시 스포트라이트 아워 돌살이 포획 경험치 2배. 그 다음에 내일 아침 10시에 바로 가라르 포니타를 보너스로 주는 미안해요 보상 스페셜, 아니, 그 기간 한정 리서치를 주고 7km 아래에서 가라르 포니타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5시부터, 새벽 5시부터 고베리 시즌 8이 시작이 돼요. 고베리 시즌 8에는 독 타입 버프 등등 여러가지 기술의 버프와 너프가 있고, 그 배치가 쉬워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 5세트만 해도 6랭크까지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그 배틀 하시는 분들, 10랭크 이상 하셨던 분들은 꼭 내일 아침 일어나서 별의 조각 키시고 배틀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